밑으로 내려. 아, 물 진짜 깨끗하다. 딱 입수하는 자리네.
어떻게 오늘 한번 해? 좋지?
물 좀 저거 했구나.
돼지고기, 예감 떡밥.
자, 오늘은 우산 통발을 한번 놔볼 거예요. 지난번에 한 마리도 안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떡밥과 돼지고기를 넣고 한번 집어를 해보고, 여기 갈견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태우 무시하지? 야, 자기야, 컵 하나 더 줘봐.
나도 한 잔.
야, 더 치우면 안 돼.
뭐, 나 줬어.
여기 라면 쓰고 여기 앉아.
아, 죽인다. 비계로 하나. 초점.
나는 어저께 내려왔어? 어. 아니야. 딱 1.5 쳐놓은 거야. 저차에서. 야, 이거 털어넣어. 라면. 그죠? 어, 아. 어.
아니 생 와사비를 씨 쭉 쪄가지고 이거.
기가 막히다.
야.
라면이 산에서 먹는 라면 같냐? 상태가?
그러니까.
알지?
응.
산수 모자라서 뿌는 거.
물은 팔팔 끓는데.
어. 먹읍시다, 여러분.
얘랑 씨 옛날에 어렸을 때
이게 끓여 먹는 게 아니고 익혀 먹는 그런 라면이잖아.
응.
산에 올라가서 두 개 끓였는데 냄비 하나까지 뗐어.
이거 먹어도 돼. 형, 저거 꼬창 좀 펴봐.
야, 보이나 안 보고.
꼬창 좀 펴봐.
와.
아빠니까, 아.
이게 왜 좋냐면 안 죽어.
젓가락은 안 줘요?
응.
그렇게니.
젓가락 좀 줘요.
야, 잠깐.
젓가락 줬잖아.
어디?
어, 부러졌어. 거기도 여기도 있어.
날이 찍어 날이.
오. 면치기? 면치기 보여? 면치기?
내 소주 한 잔 먹고 있다.
응, 나도.
어우 맛있다. 아 진짜 라면 맛있다.
아! 우와.
오, 맛이 어때?
맛있어.
기가 막혀?
응.
죽어?
라면 진짜 맛있다.
진짜?
응.
아, 나 빨리 먹어봐.
아, 이거다. 아, 라면 진짜 맛있다. 불은 것 같은데 안 불었어. 딱 적당해.
안 불었어?
적당히 익었어.
야, 1시간 동안 끓인 라면이야?
천져봐이. 근데 없다. 이씨 금방 나갈 거야.
얼굴은 최소한 안 나오게.
걸뱅이처럼 먹어야지, 걸뱅이.
라면 먹어야 되는데 씹히 전화해가지고
아, 요건 하지 말고.
찍고 있는 거야? 야, 너 먹어봐 일단.
아, 맛있어. 응.
난 몇 개 위에서 본 줄 알았어.
아씨,
아, 개새끼 진짜. 야, 아, 나 너무한다 진짜 새끼 아, 야, 아, 나 진짜
아! 야! 저 새끼 나한테 뿜었어!
아, 더러워서 못 먹겠다 진짜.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
아우, 진짜 사람이 왜 그래.
당연히 라면 냄새 안 들어갔어.
아,
더러워 진짜 씨발 진짜. 야, 이거 찍었지?
아, 찍혔어! 씨, 찍혔어, 찍혔어.
아, 진짜 더럽다 진짜. 야, 고개를 돌리든지 이 씹새끼.
야, 얼굴에 튀었어, 나! 진짜 얼굴에!
아, 더러워서 못 먹겠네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씨, 이거!
아, 거의 다 먹어 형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저거 진짜? 아,
아.
어우, 아니야? 뚜껑 계속 닫고 있었는데?
다시 rewind. 다시마 누가 넣었어?
이거 뭐냐?
다시마 누가 넣었냐고. 야,
야, 바람 불어서 날라서 들어왔나 봐.
신라면 아니야?
물어 먹으라고?
아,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들어왔냐? 뚜껑 닫고 있었는데? 아유, 약이야.
어떻게 된 거야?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어.
약 입에 들어간 거 아니야?
벌써 살얼음이 얼었다. 와, 벌써 살얼음이 얼었어. 와, 춥긴 추운가 보다.
여기가 추워. 내일부터 날씨 풀린다니까. 아, 뭐가 잡혔을까? 몇 마리라도 잡혔으면 좋겠다. 튀겨먹게. 제발 부탁해. 야!
우와.
하나도 없어.
진짜? 진짜?
하나도 없어.
진짜 없는 거야? 한 마리도? 대박.
꽝.
깨끗하네. 깨끗해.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다.
심하이.
허무하다.
심하이.
한 마리도 없어.
아예?
아니.
내가 그렇게 안 한다 그랬잖아.
어?
버릇시켜 넣으면, 아니, 피를 넣으면.
아니, 버들치.